자, 이제 유형 5번. 거기 뭐라고 써있냐? 어?
시그마
시그마 여러 개 포함 시, 이중 시그마. 아, 어때? 괜찮지? 이렇게 제목을 또 만드는 것도 이중 시그마. 이중 시그마가 뭐야? 시그마가 두 개 있다고. 알겠죠? 예. 자, 시그마 뭐 할까? 여기는 i라고 할까? I는 1부터 n까지. 맞죠? 여기는 시그마 k는 1부터 i까지. 알겠죠? 그 다음에 i 더하기 k 이렇게 해보자. 알겠죠? 자, 시그마 입장에서 변수가 뭐죠? 변수? 요 시그마 입장에서는 변수가 뭐야? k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요렇게 있는데 얘를 돌려주는 거지? 그 얘는 뭐죠? 요 시그마 입장에서는 상수. 그죠? 그러니까 얘는 i가 몇 개 있어? i개. 그렇죠. 그럼 i 제곱하면 되죠. 이해해 안 해? 그럼 얘는 뭐 하면 되죠? 얘는 1부터 i까지 합 아니야? 맞아 안 맞아? 1, 2, i까지 하니까 2분의 i, i 플러스 1 이래 되겠네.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그러면 다시 쓰면 쟤는 시그마 i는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i 제곱에 2분의 1에 i에 i 플러스 1. 물론 내가 요거 전개할 수도 있는데 뭐 하나 알려주려고 전개해서 주로 묶어도 되는데 알겠지? 뭐 하나 알려주려고 일부러 저렇게 쓴 거야? 알겠지? 그러면 시그마 i 제곱이네? 얘는 뭐가 돼요? 현경이. 야, 너 현경 중국집 알아요 혹시? 현경 중국집이라고 전국적으로 유명한 체인점 있는데 중국집 현경 몰라요? 모르는구나. 넌 알아요? 아는 사람? 어머? 아는 없어? 지어낸 거야? <laughs> 왠지 잘 어울리지 않니? 중국집 현경. 너 설마 이런 거 갖고 막 이렇게 막 속상하고 막 이러진 않죠? 그래서 집에 가서 엄마 선생님 참 나 저거 약 올려 막 이러는 엄마 막 전화하고 이런 거 아니죠? 야, 선생님이 가끔은 이제 수업하다가 막 씨부레 이런 욕 하잖아. 요즘은 시발도 하는데 옛날에는 시발이라는 욕을 안 했어요. 최근에 하고. 그죠? 그래갖고 미쳤니? 뭐 이런 거 하잖아. 아, 근데 이게 솔직히 욕 같아? 내가 하면? 욕 같다고 느끼는 애도 간혹 있나 보더라고. 수업 한 번 듣고 나가더라. 그리고 컴플레인이 오는 거야, 학원에. 어떻게 선생님이 욕을 할 수가 있니?
와, 그런 친구도 있구나 생각을 했죠. 선생님 옛날부터 진짜 오랜 내가 이 시댕아 미쳤니? 멍청아 이런 거 잘 쓰잖아. 이 돼지 새끼 이런 거 잘 쓰거든요. 어? 이런 거 잘 쓰는데 항상 마음 편 한 구석에 하고 싶은 욕이 있었어 애들한테. 진짜 꺼리낌 없이 쓰고 싶은 욕이 있었어. 그게 뭔지 알아? 연으로 끝나는 거. 어? 그렇다고 막 너무 쌍스러운 거 말고 이 미친년 이런 거. 이런 거, 이 잡년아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 근데 이거는 왠지 마음 한 구석이 뭔가 계속 걸려. 이 미친 새끼야, 이 시댕 새끼야 이런 거는 하나도 안 걸리는데 그 연장은 이상하게 걸리는 거야 마음 한 구석이. 그런데 와, 그걸 오래 떨쳐버렸어요. <laughs> 근데 2학년하고 1학년은 못 쓰고 3학년 고3 애들 너무 짜증나는 거야. 한 반이 너무 숙제도 안 해오고 막 이게 고3인지 미친 건지 진짜 정신이 보충해갖고 한 번 미친년아 막 이러면서 지랄한 적이 있어요 한 번. 그때 갑자기 미친년아 되게 좋아하더라고. <laughs> 여학생인데 어? 성격이 좀 이렇게 좀 괜찮아. 칼칼해 애가. <laughs> 맨날 맨날 했지. 미친년아 숙제 안 해와? 미친 거 아니야? 맨날 이랬거든. 그러다가 한 번은 이 잡년을 봤나 이랬어 내가. 이렇게 뭐라는 줄 알아? 선생님 잡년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빨리 보고 싶네. <laughs> 너무 그래 많이 친해졌어. 옛날에 되게 꼴보기 싫었거든 내가. 하도 뺀질거리고 아 말도 정말 싸가지 없이 해요 얘가. 나한테 말을 싸가지 없이 하는 애들은 정말 극히 드물거든요. 내 카리스마에. 어쩌다가 한 번씩 싸가지 없이 해요 인간이. <laughs> 그래갖고 아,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아씨. 그랬는데 엄청 친해졌죠. 아무튼 해도 돼요? <laughs> 해도 돼요? 효린아 해도 돼? <laughs> 허락 받고 해야지. <laughs> 아, 너무 쌍스러워요. 근데 연자는 그죠? 별론 것 같지? 지금 쓰는 게 딱 좋죠? 뭐 좋대 또. <laughs> 행복해요. 욕하는 게 좋대. <laughs> 아, 웃겨. 야, 강민준, 너 이거 해봐 새끼야. I 제곱. 아까 공식 외웠죠? 6분의 한 번 더 외웁시다.
N
그렇지, n에. 그렇지. 브라보, 브라보. 알겠죠? 그 다음에 요거 따로 외워두시면 좋아요. I, I 플러스 1. 쟤는요, 2분의 1은 원래 있었고, 이렇게 돼요. 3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
따로 외워두면 편할 거예요. 다 써줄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k 플러스 1 요거야. 알겠죠? 전개하면 1 곱하기 2죠. 나열하면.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이죠. 그 다음에 n 넣으면 n의 n 더하기 1이죠. 이렇게 됐을 때 요거 3분의 1에 요거 잡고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 이러시면 돼요. 여기까지 똑같네 하고 하나 더 곱해야지 생각해도 괜찮고. 알겠지? 연결 도구를 만들어주는 거야. 잘 잊어버리지 않고 헷갈리지 않도록. 알겠죠? 이거 어떻게 나오냐면 어렵지 않아요. 저거 전개하면 시그마 k제곱의 k지. 맞아? k제곱은 6분의 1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죠. 맞아? k는 2분의 1의 n에 n 플러스 1이죠? 맞지? 이거 뭘로 묶어내면 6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로 묶어내세요. 이걸로 묶었지? 여기 2n 플러스 1 있네. 맞아? 저 뒤는 3이죠. 그러면 여기 2 약분하면 얘 나오죠. 이해했어요? 이게 많이 나와서 외우라는 거야. 많이 나와서. 알겠지? 많이 나와서. 네. 매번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알겠죠?
예. 핸드폰에 뭐 떴어요.
뭐가 떴어요? 아, 배터리 없다고? 뭐가 없다고? 배터리는 떠도 상관없어요. 계속 녹화가 돼요. 그 안전 문자 있죠? 그거 뜨면은 안 돼요. 그거 뜨면 멈춰요. 되지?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1162번 봅시다. 1162번. 시그마 n은 1부터 어디까지? 7까지. 이거에다가 시그마 m은 1부터 n까지 mn이래, mn. mn. 맞죠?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돌리는 변수가 m이죠? m이 영어로 뭐라고? 민준이 들었어? 얘 뭐라 했는지? 이상한 소리예요. M이 영어로 뭐라 했더니 마더 이러잖아. 뭐 저 얘는 저 이상하죠? 얘. <laughs> 예근이 놀랬었는데 진짜. <laughs> 너 못 들었어 이거?
듣긴 들었는데.
누구한테 들었어?
그때 선생님이
내가 했는데 내가 했을 때 들었어요?
아니요, 그냥 쌤이 하신 말을 들었는데.
<laughs> 자, m이 1이에요. <laughs> 변수가 얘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2분의, 저 m은 2분의 n에 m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n은 곱해놓으면 되죠. 이거 이렇게 가려놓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지? 그러면 m, 변수가 m이니까 n은 상수잖아. 그러니까 실수 빼놓은 거야. 이해하지? 오케이. 그래 놓고 다시 이게 시그마 n은 1부터 7까지죠. 이해하노? 그러면 얘는 시그마 n은 1부터 7까지 2분의 1 빼고 n3승의 n제곱이죠. 이해하노 안 하노? 아까 n3승 공식은 뭐였죠? 2분의 n의 n 플러스 1의 제곱이었어.
이해하노? 얘는 6분의 7에 8에 14 더하기 1 하니까 15. 이해하노? 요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알겠지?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두 개 해줬으니까 해보세요. 너 되지? 어. 혹시 조금 빨라졌거든요. 말이 빠르죠, 선생님이. 좀 빨라졌는데 힘들다 하면 선생님한테 톡 보내세요. 알겠지? 좀 천천히 해줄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유형 6번 거기 뭐라 그랬어? 있어? 시그마를 이용한 여러 가지 수열의 합이지? 맞아, 안 맞아? 이제는 뭐 할 거냐면 실제로 수가 나열돼 있어요. 알겠어? 이 수가 나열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뭐야? 저 나열된 수열의 합을 구하고 싶은 거야. 나열된 수열의 합. 알겠죠? 나열된 수열의 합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수가 나열되어 있는데 등차 수열이면 등차 수열 합공식 쓰면 돼요. 맞죠? 나열되어 있는데 등비 수열이면 등비 수열 합공식 쓰면 되지. 이해하지? 그런데 정체를 몰라. 이게 무슨 수열인지. 알겠어? 무슨 수열인지 정체를 모를 땐 규칙은 있어 분명히. 근데 등차 등비가 아닐 때, 알겠죠? 그때 어떻게 하냐면 AN을 구하세요. 이게 뭐지? 일반항을 구하라고. 절대 어렵지 않아요. 규칙을 보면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그걸 시그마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배운 공식으로 다 풀게 돼요. 알겠죠? 이해하지? 이해하죠? 일반항을 구하고 시그마로 돌려라. 일반항을 구하고 시그마로 돌려라. 알겠지? 나열된 수열의 합. 등차 등비가 아닐 때 하나 봅시다. 1165번. 자, 첫 번째 항이 1 곱하기 3이래요. 두 번째 항이 2 곱하기 5래요. 세 번째 항이 3 곱하기 7이래요. 이렇게 해서 몇 개? 8항까지 더하래. 8개 더하래요. 알겠어? 그러면 뭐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숫자 써서 그냥 다 계산해도 돼요. 8개밖에 안 되니까. 그런데 배운 대로 하자고. 뭐 구하라고? 일반항 구하라고? 그럼 n번째를 구하는 거죠. n번째. nth. 이거 th다. n 플러스 h가 아니라 nth. 알지? nth. 자, 그래서 뭐야? 앞에 건 n이네? 맞잖아. 1항 초항 1, 두 번째 항 2, 세 번째 항 3이잖아. 그 다음에 얘는 첫 번째 항 3, 두 번째 항 5, 세 번째 항 7, 등차 수열이네. 공차가 얼마? 2. 그럼 2n으로 쓰면 되네. 플러스 얼마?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쓰면 되잖아.
이해했어 안 했어? 이게 n번째 항이야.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얘 나오잖아. 여기다 2 넣으면 얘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거를 시그마로 돌려버리면 되죠. K는 1부터 어디까지? 8항까지니까 8까지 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K에 2K 더하기 1 이렇게. 이해했어? 그러면 쟤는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2K 제곱 더하기 K라고 쓸 수 있고 2에 K 제곱이네. 6분의 얼마? 요거 잡는 거죠? 8. 그 다음에 8 더하기 1. 2, 8에 16에다가 1, 17이죠? 이해하노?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2분의 8에 8 플러스 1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해하지? 뭔 말인지 알겠지? n번째 항을 구하고 시그마로 돌리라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168번. 몇 번? 1168번. 선생님 수업의 특징이 있죠? 문제 많이 풀어주죠, 여기 있는 거. 보통 원래 하나 풀고 다 숙제 아니야? 근데 하나 풀고 숙제 내주면 힘들지, 니네. 풀어올 때. 특히 쌤 같은 경우는 하나 풀어주고 밑에 풀어라 못 풀지 않아? 그죠? 그래서 유형이 다른 거 쌤 다 풀어줘요. 연습시킬 때. 난 문제 좀 많이 풀어줘. 고맙죠? 안 고마워? 1 더하기 3 더하기 5. 그죠? 땡때레 땡땡땡. 1 더하기 3 더하기 5 해서 어디까지? 13까지. 이거 다 더하래지. 맞아? 그것도 뭐야? 정체 모를. 규칙은 있어 보이잖아. 어떻게 잡혀, 규칙이? 이렇게 잡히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 안 맞아? 이렇게 잡히는 거잖아. 이해해, 안 해? 수학 저렇게 나열된 거 아니야? 맞죠? 그럼 뭐 하라고? n번째를 구하라고, n번째. 이해하죠? 그러면 첫 번째는 한 개죠. 두 번째는 두 개잖아. 세 번째는 세 개잖아. 그럼 n번째는? n번째는 몇 개야? n개잖아. 이 끝을 n하거나 식으로 쓸 필요가 없지. 등차 수열합인데 그냥. 이해해 안 해? 그럼 2분의 얼마? 항수 n개 2배의 초항에 n-1의 공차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짜자잔 약분하면 n제곱이네 그냥. 이해해요 안 해요? 이해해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1의 제곱인 거고 이건 2의 제곱인 거고 이건 3의 제곱인 거 아니야. n번째가 n제곱이니까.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러면 다시 그걸 시그마 k는 1부터 k제곱인데 몇 번째까지 가면 돼? 이거 몇 개야 항이?
7.
7개죠? 그러면 7까지 가면 되는 거죠. 이해하노? 그죠? 그래서 6분의 1에 7에 8에 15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죠. 알겠어?
되지? 자, 참고로 요거 하나 알아놓으세요. 지금 홀수 2개죠? 2의 제곱. 홀수 3개네 3의 제곱. 홀수 4개면 4의 제곱. 1부터 시작하는 홀수를 더하면 개수 제곱이에요. 방금 내가 1부터 n까지 1부터 시작하는 홀수 n개를 더하니까 n제곱 나왔잖아. 얘도 알아놓으세요. 많이 나와요. 알겠지? 자, 넘겨. 7번. 자, 이번에는 또 나열된 수열의 합 2예요. 나열된 수열의 합 2. 알겠지? 두 번째인데 조금 어려워. 조금 어려워. 바로 문제로 볼게요, 그냥. 1169번. 똑같아, 이론은. n번째를 구하고 시그마로 돌린다. 알겠죠? n번째를 구하고 시그마로 돌린다. 자, 1 더하기 n분의 1의 제곱이죠. 첫 번째 항. 1 더하기 n분의 2의 제곱이에요. 맞지? 이렇게 가서 세 번째 항은 1 더하기 n분의 3의 제곱이고, 이렇게 가서 1 더하기 n분의 얼마에? n분의 n의 제곱이지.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요? 이해하지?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뭐야? 나열된 수열의 합이야. 그럼 뭐 구하라고? AN을 바로 그냥 AK 구해도 되지, 이제. AK 구하자. 왜? 이거는 AK를 구하세요. 왜냐면 AN이 여기 이미 n이 써져 있기 때문에 n번째를 쓰는 게 이게 n번째거든, 지금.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중간에 k번째를 구하세요. 알겠지? 그러면 1 더하기 n분의 k의 제곱이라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여기다 1 넣으면 얘지. 여기다 2 넣으면 얘잖아. 여기다가 n 넣으면 얘죠. 여기다 n 넣으면 얘죠. 이해했어? 이렇게 하고 나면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해요, 안 해요? 그럼 전개 1, n분의 얼마? n분의 2의 k. 인정하지? 그 다음에 n제곱분의 1의 k제곱 이렇게 쓰면 되죠. 이해하냐, 안 하냐? 맞죠? 돌리는 변수가 k이기 때문에 이거 상수 취급하면 되죠. 예. 그럼 얘는 1이니까 n이네. 그냥 1을 n번 더해라 이거잖아. 그지? 그 다음 얘는 뭐가 돼? n분의 2에 k는 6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에 이거 되는 거고. 그지? 미친 거죠. 2분의 1이죠. 이해하노? 그 다음에 쟤는 n제곱분의 1에 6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냥 정리만 하시면 답이에요. 알겠어? 되지? 정리할 수 있지? 있지? 정리해줘?
자, 하나만 더. 1170번. 자, 1 곱하기 n-1, 2 곱하기 n-2. 맞죠? 3 곱하기 n-3 해서 쫙 가서 이거 많이 어려워하더라고 애들이. 이렇게. 알겠죠? 또 뭐야? n이 있으니까 뭘 구해? A, K를 앞에서부터 보세요. 뒤 신경 쓰지 마세요. 앞에서부터 구하면 K에 n-K지 그냥. 그럼 확인해. 1 넣으면 맞네. 2 넣으면 맞네. N 넣으면 맞네. 아니네. n-1까지네. n-1 넣어야 되네. 마지막 게. 이해하지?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1까지. 맞아? nk, nk-k제곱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죠. 그러면 또 이렇게 하게 되면 n은 그대로 있고 k잖아? 2분의 이번엔 n-1에다가 여기다 1 더한 거 n이죠. 여기가 n-1까지 갔으니까 마지막 수가 n-1이잖아. n이 아니라. 예. 그 다음에 쟤는 마이너스 6분의 1에 n이 아니라 n-1로 시작해야죠. 그래서 n-1에다가 여기다가 1 더하니까 n이지. 이거 2배하고 1 더하는 거야? 2n 플러스 1이었잖아. 이거 2배하고 1 더하니까 2n 플러스 1, 아 2n 마이너스 1 이래 되는 거죠. 이해돼? 뭘로 묶어내면 돼? 요렇게로 묶어서 정리하시면 돼요. 알겠노? 이해하죠? n이 끼어있는 거 ak 구하고 시그마로 돌리자. 그럼 앞에 것도 그냥 ak 구하고 시그마로 돌리자로 정리해. 두 가지로 하지 말고. 알겠지? ak 구하고 시그마로 돌리자. 되죠? 자, 유형 8번까지 하고 오늘 끝내자. 자, 유형 8번. 자, 우리가 앞에서 이런 거 배웠죠? SN이 AN 제곱 더하기 B, 이거 기억나요? 이거 배웠죠? 등차에서. 맞죠? 등비에서 이거 배웠죠? SN은 AR의 N승 이렇게 두 가지 형태 배웠었지? 기억납니까? 자, 이거 AN 구하면 공식이 뭐죠? 그렇죠. 2AN에 B-A죠. 여기서 이거 빼는 거지? 맞노? 이거 나오는 원리가 뭐였죠? 여기다가 n-를 집어넣어서 빼는 거라고. 원리 계속 생각하세요, 여러분. 알겠지? 그리고 이게 C가 0이 아니면 쟤는 n이 2항부터고 C가 0이면 기억나 안 나? 이거지? 얘는 어떻게 돼요? AN은 AR에 R-1에 RM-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리고 얘는 역시 A 더하기 B가 0이면 n이 1항부터고 0이 아니면 n이 2항부터라고 했지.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요? 되지? 이거였어? 되죠? 그런데 잘 봐. 저 SN을 이제 합의 기호로 배웠잖아. 그러면 이 새끼가 이렇게 나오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나오면 똑같은 거지. 이렇게 나와도 이제 이렇게 흘러갈 수 있어 없어? 얘도 마찬가지인 거죠. 얘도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나오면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이해하지? 예. 되지? 오케이. 자, 이런 상황이라고. 이런 상황. 그죠? 그런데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런 형태로 나오면 이렇게 공식을 적용할 수 있지만 저기가 꼭 저렇게 공식을 적용할 수 있게 주는 게 아니야, 문제에서. 알겠냐? 그러니까 여기가 또 다른 n에 관한 식일 수 있는 거잖아, 이렇게. 맞아? 그럼 이제 뭐 하는 거야, 니네가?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ak는 fn-1이 되지. 왜? 요 n자리에다가 n-1 넣은 거야, 지금. 여기 빙시 들어가면 여기 빙시 들어가는 거라고 같이. 이해 안 해? 이해하죠? 그러니까 이거 둘이 이렇게 이제 빼는 순간 뭐가 되는 거야? AN만 남지. 얘는 1항부터 n항까지 합. 얘는 1항부터 n-1항까지 합이잖아. 빼니까 n항만 남는 거 아니야. 이해해? 그럼 이건 fn에 마이너스 fn-1이 되는 거지. 이게 원리야, 지금. 이게 n이 2부터라고, 역시. 이 새끼 때문에. 이해 안 해? 그럼 초항은 어디서 구해? 초항. A1은 여기다 1 넣으면 되죠. 시그마 k는 1부터 1까지 A1이고 그게 F1인 거지. 이해 안 해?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 둘이 같으면 1항부터가 되는 거고 다르면 둘 다 써야 되는 거고. 이해했어? 이게 작동 원리라고. 이게 작동 원리. 알겠지? 계속 쓴다 그랬잖아, 선생님이. 그래서 뒤에서도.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건 공식 쓸 거야. 자, 1171번. 몇 번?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AK래. 이 새끼는 N제곱 마이너스 2n이래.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 10까지 A에 2K 마이너스 1을 구하란다. 이해하노? 자, 이거 보이지 이제? 바로 뭐 끄집어내면 돼. AN 끄집어내고 2N 마이너스 3 끄집어내고 이건 N이 몇 항부터? 1항부터죠. 상상 없으니까. 이해 안 해? 이해했어? 이해했지? 이게 나온 원리가 뭐라고? 여기다가 n-1 집어넣어서 빼면 이거 나와.
알겠죠? 이해하지? 예. 자, 그 다음에 여긴 2k-1이잖아. 나열해서 해도 되지만 여기 2k-1 집어넣어도 돼, 안 돼? 이렇게 집어넣어도 돼, 안 돼? k 1부터 들어가잖아. 자연수잖아, 이거. 이거 계속 자연수 맞아, 안 맞아? 계속 자연수 맞지? 그러니까 들어가도 된다고. 이해했어? 그래서 A의 2k-1은 얼마? 4k-5지. 이걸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 4k-5고 오메 등차 수열이네. 맞아? 어? 2분의 항수 몇 개? 10개. 초항 얼마? 마이너스 1. 마지막 항 얼마? 35. 이래 되지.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큰 쪽으로 갈 수 있어? 작은 쪽으로 와, 못 와? 못 온다고. 여기다가 2분의 n 넣어, 못 넣어? 못 넣는다고. 알겠어? 2분의 n일 때 이 n이 무조건 자연수야, 수열에서는. 못 넣는다고. 그래서 알겠지? 아, 선생님 이게 자연수만 되잖아요. 그런 일 없다고 수열에서는. 알겠어? 무조건 여기 들어가는 건 자연수야, 이 새끼는. 그러니까 2분의 1 못 넣는다고. 알겠죠? 1174번. 자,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ak가 2에 n 더하기 1에 마이너스 1에 시그마 k는 뭐부터? 1부터 7까지 a의 2의 k는 p분의 뭐야? 2의 q승 빼기 4래. 이것도 보여 이제? A 더하기 b가 0꼴 맞지? A 더하기 b가 0꼴 맞죠? 내가 여기 n으로 봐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이 새끼는 2 곱하기 2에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요거 합이 0이잖아 지금. 맞죠? 그래서 얘도 바로 공식으로 AN은 2에다가 2 빼기 1 공비 빼기 1에 공비에 하나 낮추라 그랬잖아 이렇게. 그리고 합이 0이기 때문에 역시 n은 1항부터라고. 이해했어? 되죠? 그럼 여기다 이제 2k 넣어도 돼 안 돼? 되지? 그럼 2에 2k 넣으면 어때? 2에 2k-1 이래 되네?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그냥 2에 2k네? 맞아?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7까지 2에 2k 뭐야? 등비수열 합이네? 공비 4네? 4 빼기 1 분의 맞죠? 초항 얼마? 1 넣으면 4네? 그죠? 그럼 4에 항수 몇 개? 7개 빼기 1 이렇게 되죠. 알겠노? 오케이. 자, 여기까지 꺼주세요.